사월 팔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악취를 내지 말고 향기를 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이 생활하고 계시는 공간에 악취가 난 일들 한번 겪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가정이든 일터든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공간에 지금 악취가 나고 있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악취의 원인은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서 악취가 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도 모르는 어떤 음식이 썩어서 악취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악취뿐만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우리 삶에는 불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저희들은 즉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주로 어떤 조치를 취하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불쾌한 냄새의 원인을 제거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방향제와 같은 것들을 뿌리면서 냄새를 제거하는 것이죠. 그 누구도 악취가 나는 그대로 그 냄새를 맡으며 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 악취를 즐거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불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냄새를 계속 맡고 있으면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냄새를 계속 맡고 있으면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그 악취의 원인을 제거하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차마 야곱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라고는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난 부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선택하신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선택하신 믿음의 가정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서 믿음의 양심도 찾아볼 수 없고 인간의 도덕성마저도 찾아보기 힘든 잔인한 살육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의 원인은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디나가 강간을 당하게 되면서 일어나게 된 일입니다. 물론 오빠로서 분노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 복수의 정도가 지나칠 정도라는 생각이 들 만큼 잔인한 일이 오늘 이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굳이 복수를 해야 한다면 가해자인 세겜만 처벌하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성읍에 살고 있던 모든 남자를 죽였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읍에 살고 있던 남자들이 어디 한두 명이었겠습니까? 히위 족속이라는 이 세겜이 속해 있는 족속의 남자만 죽였다 하더라도 적어도 수십 명의 남자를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비인간적인 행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만약 오늘의 이 사건이 야곱의 가정과 세겜의 가정 간의 전쟁이었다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과 이방 민족, 히위 족속 간의 전쟁이었다면 그 전리품을 노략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쟁이 아니죠. 분노와 증오로 가득한 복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성읍에 있던 양과 소와 나귀와 재물들을 탈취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뿐만 아닙니다. 이십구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무슨 말입니까? 세겜 성읍에 있던 여자들과 자녀들을 종으로 삼기 위해서 사로잡았다는 것입니다. 여동생을 위한 복수로 시작된 이 일의 결과로 비록 이방 민족이었지만 한 민족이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참혹한 일이 야곱의 가정에 의해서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일은 야곱과 상의 없이 이 일을 행했던 시므온과 레위, 이들의 단독적인 행동으로 인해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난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야곱에게 아무런 책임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야곱은 그 가정의 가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그 가정의 대표자이고 가장 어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부실공사로 인해 건설 노동자들이 죽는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국회는 만약 부실공사로 인해 인명피해가 일어나게 되면 중대재해처벌법을 발의하고 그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인명피해가 일어난 산업재해에 대해서 사업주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그런 법안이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야곱도 역시 이 가정의 책임자로서 자신의 아들들이 그리고 자신의 종들이 벌인 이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의 가해자였던 야곱의 아들들에게 야곱은 도대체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들을 어떻게 질책하고 어떻게 그들을 문제 삼았을까요? 삼십 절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아멘. 야곱의 이 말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들이 이 아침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악취를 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시므온과 레위가 행한 일이 악취가 나는 더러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악취를 누구에게 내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죠? 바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악취를 내며 살아서는 안 되는데 오늘 야곱의 가족은 세상 가운데에서 악취를 내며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지금 야곱은 가나안 땅에 이제 곧 정착해서 그 땅에서의 삶을 시작해야 되는 첫 단계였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살고 있던 민족들과 서로 화평을 이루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만 그곳에서 야곱도 역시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야곱은 가나안 땅에 이사온 첫날부터 이웃들을 몰살시킨 것입니다. 이웃들에게 우리 집안은 살인자 집안이라고 경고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 집안은 이렇게 무서운 집안이다라고 협박하는 것과 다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다른 족속들이 야곱을 바라볼 때, 그 야곱의 가정을 바라볼 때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겠습니까? 아, 야곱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인정사정 없는 분이구나. 그냥 살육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그런 신이구나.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한 심각한 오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즉 오늘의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도 위기에 처하게 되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게 되는 크나큰 실수를 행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세상들은 세상 속에서 악취를 내며 사느냐 아니면 향기를 내며 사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전혀 향기는 나지 않고 악취만 풍기게 되면 그 사람은 세상 속에서 점점 고립될 수밖에 없죠. 그 한 사람으로 인해 교회 전체가 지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기독교 전체가 오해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취가 나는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일까요? 그리고 향기가 나는 삶이란 또 어떤 삶의 모습일까요? 먼저 악취가 나는 삶이란 단순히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해치고 어떤 그 사람에게서 물건들을 빼앗고 그런 부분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악취가 나는 삶이라는 것은 자기 감정에만 몰입되어서 다른 주변을 전혀 배려하지도 않고 철저한 이기주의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악취가 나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세상 속에서 안 좋은 이미지가 된 이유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기적인 모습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이유를 가지고 사회의 기본적인 질서조차도 지키지 않는 모습은 바로 악취가 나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희들은 더 이상 내 삶에서, 내 몸에서 악취가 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향기가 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향기가 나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악취가 나는 삶과 정반대되는 모습이 바로 향기가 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행하지 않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이웃을 돌아보며 연약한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품고 용서하는 것이 바로 향기가 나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야 하되 구원받는 자들뿐만 아니라 구원받지 못하는 세상의 사람들에게서도 우리가 향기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족속들, 그들은 구원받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망하는 자들입니까? 바로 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망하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야곱의 가정만큼은 그들에게도 향기가 나는 인생을 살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향기는커녕 악취가 나는 인생을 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교회에서만 향기만 난다고 해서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만 향기를 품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우리가 만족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에게서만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비록 구원받지 못하는 세상에 죽어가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도 우리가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아야만 그 향기를 맡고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고 그들도 역시 구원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 나는 과연 악취를 풍기며 살아가는 인생인지 아니면 향기를 뿜고 살아가는 인생인지 여러분의 모습을 솔직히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악취나는 인생이 아니라 향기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구약시대에 드려졌던 수많은 그 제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불로 태워진 그 제물의 연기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 연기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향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더 이상 우리가 악취를 올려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예배의 향기를 올려드리시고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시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향기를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도 악취를 풍기는 것이 아니라 향기를 뿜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악취나는 인생이 아니라 향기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가정이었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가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악취나는 인생을 살았던 그 야곱의 가정과, 야곱의 가정처럼 우리도 역시 그렇게 악취나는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나의 모습을 통해 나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가 향기가 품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우리의 삶이 악취나는 인생이 아니라 향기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늘부터 주말이 또 시작이 되는데요. 이번 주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가장 잘 준비될 수 있는 주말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저녁에 진행되는 두드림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송탄 오륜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교회 되도록 우리 송탄 오륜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있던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도록, 그리고 송탄 오륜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악취를 내는 교회가 아니라 향기를 낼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